Although children prodigies are often rich in both talent and ambition, what holds them back from moving the world forward is that they don't learn to be blank. 자, 비록 아이들의 영재성은 재능과 또는 열정 둘 다의 측면에서 풍부하다 할지라도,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전체 주어 문장이거든. 그리고 자, 여기에서도 prevent 또는 keep A from ing처럼 hold A from ing는 A가 뭐뭐 하는 것을 막다 이런 뜻이야. A가 뭐뭐 하는 것을 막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거든. 자, 그들 즉 영재성을 띤 아이들을 가리키는 거거든. 영재성을 띤 아이들이 moving the world forward는 세상을 앞으로 움직이게 하는 거니까 세상을 발전시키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자, 그들이 세상을 발전시키는 것을 막는 것은 그 말이거든. 영재성을 띤 아이니까 세상에 기여를 해야 되잖아. 근데 이렇게 세상에 기여를 하지 못하고 저해하는 것, 막는 것은 이것이다. 자, 그들은 이러이러하게 되는 걸 배우지 않는 것이다. As they perform in Carnegie Hall, win the Science Olympics, and become chess champions, something tragic happens. 자, 그들이 카네기 홀에서 공연하고, 그리고 과학 올림픽에서 우승을 하고, 그 체스 챔피언이 될 때도 something tragic happens. 자, 어떤 비극적인 것이 벌어진다. 그 뜻이죠. 자, 영재성 띈 아이들은 다 이런 거 한 번씩 할 거 아니야. 그런데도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한대. 이게 세상을 변화시키지는 못한다는 거지. Practice makes perfect. 자, 연습이 완벽을 만든다. 하지만 it doesn't make new. 그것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지 않는다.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이 이거지. 자, 연습이 완벽을 만들어내서 카네기홀에서 완벽한 공연, 과학에서 100점 맞고 그 다음에 체스에서 1등을 해. 하지만 새로운 것은 만들어내지 못한다는 거잖아. 이제 영재성을 발휘한 아이들이 점수는 잘 맞지만 1등은 하지만 창의적으로 뭔가를 만들어내지 못한다. 이런 이야기를 가려고 하는 거예요. The gifted learn to play magnificent Mozart melodies and beautiful Beethoven symphonies, but never compose their own scores. 그랬어. The gifted는 gifted people 이렇게 되겠지. 또는 gifted 여기서는 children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영재들은 복수로 봐야 돼. people이 되니까. 또는 children이니까 S 붙으면 안 돼, learn에. 자, 영재들은 자, 웅장한 모차르트의 멜로디를 연주하는 법을 배운다. 그리고 아름다운 베토벤의 교향곡을 연주하는 것을 배운다. 하지만 결코 그들 자신의 스코어, 악보는 작곡하지 못한다. 이런 뜻이지. 완벽은 하지만 새로운 걸 만들어내지 못한다. 같은 말하고 있지. They focus their energy on consuming existing scientific knowledge, not producing new insight. 자, 그들은 자, 그들의 에너지를 어디에다가 현재 존재하고 있는 과학적 지식을 소비하는데 소비하는 것에 그들의 에너지에 초점을 맞춘다. 자, 이건 현재 있는 거를 연락 파고들기는 해. 하지만 뭘 만들어내지는 못해? 새로운 통찰력을 만들어내지는 못한다. 이런 뜻이지. 통찰력 만들어내지 못해, 악보 만들어내지 못해, 새로운 걸 만들어내지 못해. 다시 공통됐지. So they conform to the codified rules of established game rather than inventing their own rules of their own games. 자, 그들은 conform은 따르다, 준수하다, 순응하다 이런 뜻이지. codified는 성문화된, 즉 문서로 된 이런 뜻이잖아. 자, 이미 잘 갖춰준 게임에서의 성문화된 규칙에 순응은 한다. 뭐 하기보다는 그들 자신의 그들의 새로운 게임에서 그들의 새로운 게임 또는 그들 자신의 규칙을 만들어내기보다는 새로운 거 못 만들어낸다. 계속해서 같은 말이야. 자, all along the way, 그러는 동안 they strive to earn the approval of their parents and the admiration of their teachers. 그러는 동안 그들은 애쓴다 이런 뜻이잖아. try to잖아. 뭐 하기 위해서? 인정. 그들의 부모님의 인정을 받기 위해 애를 쓰고 그 다음에 그들의 선생님의 뭐를 받기 위해서? 칭찬을 받기 위해서 노력한다. 이렇게 되잖아. 결국 여기는 뭐가 나와야 되겠어? 창의성과 관련된 말이 나와야 되지. 뭘까? 4번 generous는 관대하면. 이걸 일부러 이거는 creative로 안 하고 오리지널로 한 거야. 오리지널은 처음인 거지. 내가 새롭게 만들어낸 거잖아. 그래서 이게 창의적인 되거든.
영어책이 이제 영어책이 없어가지고
그래? 중심 소재는 독창성을 기르지 못하는 영재 교육이야. 독창성.
영어책을 많이.